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제가 아이폰 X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아이폰 7 플러스도 쓰고 있고 한데, 지금 실제 유심을 넣고 지금 사용을 해보고 있어요. SKT LTE 이렇게 떠 있죠. 떠 있는데, 제가 SKT를 쓴 지는 좀 오래됐던 것 같아요. 지금 몇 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요금제도 이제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고 한데, 제가 설문조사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, 밖에 나가서. 근데 좀 응해 주신 분은 잘 없었는데 얘기는 들어봤었는데, 정보를 좀 찾아보니까 이 SK텔레콤이 지금 2011년 이후에 아이폰과 관련돼서 이게 통신사로 해서 점유율이 지금 1위라고 합니다. 그 이후는 계속 1위였는데 처음에 가져온 거는 KT에서 처음에 가져오긴 했죠. 근데 그 이후에 몇 년 지나고 난 다음에 빠르게 태세 전환이 되고 난 이후에 SKT에서 계속 선호도 조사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어요. 실제로 이번에 아이폰 8과 아이폰 10을 구매하는 분들의 그 통신사를 확인해 보니까 가장 선호도가 높은 게 SKT였습니다. 선호도가 왜 높은지 좀 살펴보니까 멤버십하고 가입 혜택이 가장 그걸 선택한 이유로 높았고요. 네트워크 품질하고 고객센터, 그리고 서비스, 고객 지원 혜택 그런 부분 때문에 선택하는 게 좀 높았어요. SKT 하면은 저도 예전에 부모님도 SKT 쓰고 있고 저도 SKT 쓰고 있고 한데, 생각해보면은 과거에는 좀 그런 게 있었어요. 산에 간다거나 아니면은 좀 오지에 간다거나 했을 때 그래도 SKT는 전화가 된다는 좀 이게 믿음 같은 게 좀 있었거든요. 지금도 아마 그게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이제 서비스 품질 같은 경우도 좀 좋은 것도 있고, 최근에 또 서비스를 받아보면은 전화해서 받아보곤 하면은 상당히 친절하게 알려주고 그런 부분도 괜찮았고, 로밍 같은 거 할 때도 상담사하고 전화해보면 맨날 해외 나갈 때 똑같은 질문 또 하고 하는데, 그래도 물론 상담사가 다르겠지만은 항상 친절하게 잘 답변해주고 그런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서비스 같은 거 특별하게 문제가 있거나 그랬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전화가 안 되는 곳도 생각보다 좀 적었고, 제가 전화를 다른 사람하고 해보면은 가끔 전화 끊겨서 확인해보면은 저 때문에 끊기는 경우는 좀 적었고, 상대방이 다른 통신사를 쓰거나 했을 때 좀 끊어지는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아, 그래도 이거를 쓰고 있는 게 좀 잘 쓰고 있구나 라는 생각 좀 들 때가 있었더라고요.
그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이 선호도 조사에서 1위를 하지 않았을까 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. 이번에도 아이폰 10이 아이폰 7 플러스를 쓰고 있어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이폰 8 플러스도 제가 소개는 한 적이 있지만은 두 개 차이점이 이제 사실 업데이트하고 나면 크게 없어서 무선 충전 되느냐 안 되느냐 정도 차이밖에 없어서 아이폰 8은 조금 선택하는 사람들 수가 좀 적긴 적어요. 근데 아이폰 10은 지금 관심이 좀 많죠. 크기도 좀 어떻게 보면 제 생각에 이것도 리뷰로 넘어가면 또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 아이폰 7 플러스나 8 플러스를 쓰고 있다가 아이폰 10을 써보면 좀 크기가 좀 작아요. 대신에 이제 좀 화면 위아래 비율이 좀 넓어졌고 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에 좀 멋있잖아요. 일단 크기도 그렇고 좀 그리고 사람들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스마트폰이라 좀 얘기할 때 좀 재밌거리도 좀 더 있고, 물론 저는 막상 써보는 입장에서는 금방 적응이 돼버려서 좀 얘기할 게 좀 적어졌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스마트폰이거든요. 그래서 아이폰 10은 지금 관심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아이폰을 갖다 어떤 걸로 통신사를 개통할 거냐 해서 SKT가 좀 많았다고 해요. 지금 어쨌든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설문조사를 통해서 나온 정보가 그렇다고 합니다. 저도 물론 그 전에 SKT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유심 넣어서 그냥 그대로 쓰고 있는 거고요. 앞으로도 아이폰 10 관련해서도 정보 좀 많이 올릴 테니까 궁금하신 점, 맞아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. 보면 제 댓글에 보면은 질문 많이 남겨주신 분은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. 저는 이제 그거 꼼꼼히 살펴보고 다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질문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는 설문조사 관련돼서 영상을 만들어야 될 게 있어서 올렸던 거지만은 앞으로도 영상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